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은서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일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건의한 윤리위 징계자들의 징계 취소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대상자들은 이준석 전 대표, 홍준표 대구시장, 김재원 전 최고위원, 김철근 전 강서병 당협위원장입니다.
해당 의결건에 대해 김기현 대표는 당 윤리위의 징계 결정은 합리적 사유와 기준을 갖고 이뤄진 것으로 존중돼야 한다면서도 혁신위의 화합 제안 역시 존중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 번 바람나 가출했던 사람이 두 번 가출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나라면서 이준석 전 대표의 징계안 취소를 비판했습니다. 홍 시장은 이 전 대표를 두고 비례정당만 만들어도 내년에 정의당보다 의석수가 많을 것이고 나아가 차기 대선에 캐스팅보트도 질 수 있다고 주장하며 당 지도부를 무지하고 태평스럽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오늘 당내 중진들을 향해 내가 꼭 당선돼서 기득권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삼선 초과 동일 지역구 연임 금지와 관련해서는 아프지만 꼭 받아야 할 치료라고 말했습니다.
박지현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장이 지난 이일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 지역구인 송파을에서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박 전 비대위원장은 삼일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민주당의 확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곳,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독주를 막는다는 의미를 줄 수 있는 곳이라며 출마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가자지구 내 유일한 한국인 가족이 전쟁이 터진 지 이십육 일째를 맞아 라파 국경을 넘어 극적으로 피신했습니다. 이들은 겨울옷 몇 개만 들어있는 가방만 들고 나왔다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경기도 김포시 구래동의 아파트 단지에서 발생한 폭행사건의 가해자 A씨의 신상이 지난 일일 한 유튜버에 의해서 공개됐습니다. 유튜버 엄태웅 씨는 이날 자신의 유튜브 방송을 통해 A씨가 영등포 지역에서 활동하는 조직폭력배이며 김포에 거주 중이라고 밝히면서 신상 공개로 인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위반에 대해서는 명예훼손으로 벌금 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전 연령대에서 독감 의심 환자가 계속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당국은 발열, 기침 등 의심 증상이 두드러지지 않는 독감도 늘어나고 있는 만큼 백신 접종 등 대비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스라엘에 체류 중이던 한국인과 그 가족 총 열여섯 명이 현지 시각 이일 일본 군 수송기를 타고 현지를 빠져나오는 데 성공했다고 외교부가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우리 국민의 출국을 지원한 건 지난달 이십일일 한국인 열여덟 명과 외국인 국적가족 한 명을 태워 이스라엘에서 도쿄로 이송한 것을 포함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국내 일 등 탕후루 프랜차이즈인 달콤 왕가탕후루의 일부 제조공장과 가맹업이 식품위생법 등 위반으로 적발됐습니다. 관련법에 따르면 석 달을 주기로 자가품질 검사를 시행해야 하지만 생산 이래 한 번도 검사하지 않은 걸로 드러났습니다.
작가 최인호는 사람의 얼굴은 유전적으로 타고나기도 하지만 살아가는 도중에 자신의 성격대로 변해가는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자주 웃는 사람의 표정을 웃상이라고 하면서 호감을 주는 얼굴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잠깐 거울을 보고 웃는 얼굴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쩌면 성형보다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
임은서였습니다.